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구독해주시면 thank you. 자, 오늘은 양손 연습을 들어갑니다. 예비 연습이고요. 예비 연습은 20, 23번까지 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을 해 볼게요. 자, 바이엘 양손 예비 연습 1번이에요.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18번, 19번, 20번, 21번, 22번, 23번. 아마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자, 양손 예비 연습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부터는 본격적인 오른손 연습이 들어갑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